자, 이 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그러면 내가 쓸 수 있는 도구를 그냥 쓰고 갈게요. 자, 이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요. 똑같은 주제니까 좀 빠르게 정리합시다. 괜찮아요? 홀롤롤로 나. 켤레근 정리에 의하여 오메가가 근이면 오메가 바도 반드시 근이다. 괜찮아? 홀롤로 대입을 하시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 그리고 나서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일. 나의 기능은 주기성에 관한 이야기. 여기까지 괜찮아? 세제곱해서 일이 나왔다는 것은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오메가의 n 플러스 세제곱은 오메가의 n제곱과 같다. 이때 n은 자연수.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 맞아? 이 삼이 홀롤로 주기성. 맞아? 일 대입하면 네 제곱은 오메가랑 똑같아요. 다섯 제곱은 제곱과 똑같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예, 주기에 관한 이야기. 세제곱에서 일이 나왔다는 건 홀롤로 세 개의 값 중 한 개의 값이 돌고 도는 구조. 괜찮습니까? 예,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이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세 번째. 나예요. 홀롤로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근이 오메가니 홀롤로 이 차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영이요. 괜찮습니까? 자, 일 번 너의 기능은 주기성, 나의 기능은 족보 바꾸기, 나의 기능은 뭐? 차수 줄이기. 괜찮습니까? 요런 역할들을 하겠네요. 괜찮아요? 자, 그럼 시작. 기역. 오메가의 열제곱에 관한 이야기예요. 괜찮습니까? 나예요. 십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뭐다? 일입니다. 이해? 그러니까 주기에 관한 이야기. 오메가의 열제곱은 오메가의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세제곱에 오메가를 곱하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물론 우리는 이 파란색까지의 내용을 오메가의 세제곱을 세 번 거듭 제곱한다. 그럼 아홉 번 곱한 거고 거기에 오메가를 곱하면 된다. 이런 내용인 거 맞지? 괜찮아? 근데 세제곱이 일이니 맞아? 얘 값이 일이니 일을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일이다. 이해? 그래서 나는 십을 주기성 몇으로 나눈 나머지? 삼으로 나눈 나머지만 여러분들 계산해 주시면 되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나예요. 오메가의 열제곱은 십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일. 오메가랑 똑같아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기역 자체는 뭐가 된다? 참이 됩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니은 볼게요. 자, 니은 홀롤롤로 일 더하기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에 관한 이야기예요. 괜찮습니까? 개인 취향입니다. 얘를 바꿔주는 건 개인 취향이에요. 자, 취향에 관한 이야기 여기 보세요. 오메가의 제곱. 이 내용에 의하면 차수를 줄여볼까요? 오메가의 제곱은 차수를 줄이게 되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분자의 오메가 제곱은 저기 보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맞죠? 이항하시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맞아요? 홀롤로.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은 괜찮아요? 이 값 계산하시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일 더하기 오메가 바의 제곱분의 오메가 바에 관한 이야기. 개인 취향이라고 한 것은 어떤 친구는 그냥 분모 이해를 봐도 상관없어요. 자, 볼게요. 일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개인 취향일 뿐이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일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될 테니까 괜찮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거분의 오메가 바의 값이 무엇입니까? 묻고 있으니 괜찮습니까? 이거 계산해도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 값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요. 이 값 계산해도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을 더해주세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 예, 니은도 여전히 참이 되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자, 디귿 봅시다. 디귿 보시면 오메가의 사 엔 제곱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메가의 사 엔 제곱. 여기를 봐주세요. 자, 이십삼 번 문제풀이랑 똑같습니다. 지수법칙을 내가 적용시킬 거예요. 괜찮아? 지수법칙을 적용시키면 나는 오메가의 네 제곱에 가로치고 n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십삼 번에서 풀었나? 이십사 번에서 풀었나? 기억이 안 나네. 지수법칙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지수법칙으로 이렇게 모양을 바꾸면 괜찮아? 나는 오메가의 사 엔 제곱이 되는 게 맞죠? 근데 얘들아 봐봐. 오메가의 네 제곱은 오메가의 네 제곱은 지금 여기서의 주기성은 삼이야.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 n 대신 일을 대입하게 되면 오메가의 네 제곱은 오메가랑 똑같은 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오메가의 네 제곱은 오메가랑 똑같고 거기에 n제곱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젠 두 번째 여기 봅시다. 두 번째, 나예요. 홀롤로 오메가 플러스 일에 사 엔 제곱이요. 자, 나는 다시 지수법칙에 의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메가 플러스 일의 네 제곱에 가로치고 n제곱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사 곱하기 n, 사 엔 제곱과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우리 족보를 바꿔봅시다. 연두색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오메가 플러스 이라고 불리는 나를 어떻게 바꿔줄 수 있어요? 오메가 플러스 일은 얘를 이항해 주세요. 얘를 이항하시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괜찮아? 내가 오메가 플러스 일 맞아? 얘를 홀롤롤로 네 번 거듭 제곱할 거고 다시 얘를 n제곱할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럼 우리 이거 계산하자. 홀롤롤롤로 요 가로 안을 먼저 계산해 주시면 맞아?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을 네 번 거듭 제곱하면 예. 부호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을 네 번 거듭 제곱하면 일이 되는 거 맞지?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을 네 번 거듭 제곱하면 오메가의 여덟 제곱이 될 거고요. 괜찮습니까? 이게 보라색 부분이고 여기에 다시 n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좋아요. 근데 오메가의 여덟 제곱은 다시 주기성에 의하면 오메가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없고? 있고. 괜찮습니까? 오메가의 여덟 제곱은 오메가의 제곱, 거기에 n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예. 그런 다음에 플러스 일이요. 자, 그러면 우리 디귿을 좀 이쁘게 정리를 한번 하면, 자, 이쪽 부분을 잠시 지울게요. 자, 디귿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 오메가의 사 엔 제곱은 나야. 괜찮습니까? 그럼 나예요. 오메가의 n제곱 더하기. 괜찮아? 나야, 나야, 나야. 두 번째 거. 오메가 플러스 일의 사 엔 제곱은 괜찮습니까? 오메가의 제곱에 이 엔이랑 똑같아. 괜찮아요? 좀 이쁘게 쓰고자 어차피 순서 상관없으니까 얘를 먼저 여기다 써주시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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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간색 부분, 요 빨간색 부분은 괜찮습니까? 얘를 앞에다 쓸게. 모양을 이쁘게 만들고자 오메가의 이 엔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중간 거를 그냥 앞으로 갖다 쓴 거예요. 교환 법칙 어차피 만족하니까 이해해? 거기에 플러스 일을 더해주세요. 괜찮습니까? 그런 다음에 얘가 영을 만족시키는 삼십 이하의 양의 정수 n의 개수가 어떻게 되니 묻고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n 대신 일을 대입할 거예요. n 대신 일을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니 이렇게 묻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맞아요. 오케이. n은 일일 때 성립하는구나. n 대신 이를 대입해 볼게요. n 대신 이를 대입해 보게 되면 나는 오메가의 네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데 내가 영이 되는 게 맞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야. 근데 얘가 뭐랑 똑같은 거야? 오메가랑 똑같은 거 아니야? 주기성 때문에 맞아? 그럼 나는 영이 되는 게 맞아. 오케이. 괜찮아? n 대신 삼을 대입하면 헐럴럴러 나예요. 오메가의 몇 제곱? 여섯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 영이 되는 게 맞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야. 오메가의 여섯 제곱은 일이야. 오메가의 세제곱도 일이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괜찮습니까? 나의 값은 몇이야? 삼이야. 삼이 영이다? 응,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만족하지 않아요. 이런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자, 얘들아, n 대신 사를 대입해보면 이런 이야기잖아. n 대신 사를 대입하면 오메가의 여덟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얘를 묻고 있고, 괜찮습니까? 얘는 누구랑 똑같다고? 오메가의 제곱이랑 똑같고, 얘는 누구랑 똑같다고? 오메가랑 똑같고, 플러스 일이 영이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야. 오케이, 나는 맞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다 돌고 도는 구조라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괜찮아? 그러니까 나예요. n이 이 자연수 n이라고 불리는 얘가 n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일 때 사일 때, 즉 일일 때는 오케이가 되는 거고 참이 되는 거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가 될 때도 여전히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일 때 오일 때도 여전히 오케이가 되는 거고, 맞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빵일 때, 즉 삼의 배수일 때, 맞아? 이때는 안 돼요, 이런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의 개수를 묻고 있어. 삼십 이하에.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럼 얘는 뭐일 때만 안 되는 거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일 때, 삼의 배수일 때만 만족하지 않는 거야. n이 삼의 배수일 때 만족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러면 얘들아 봐봐. 나야 삼십 이하의 양의 정수 몇 개 있는 거니? 삼십 개가 있는데 거기서 빼기 삼의 배수 몇 개 있어? 일부터 삼십까지 삼의 배수 몇 개 있어? 열 개 있는 거잖아. 이해해? 열 개는 안 된다 이거지. 괜찮아? 그럼 만족시키는 건 몇 개일 수밖에 없어? 이십 개일 수밖에 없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래서 이십 개냐? 이렇게 묻고 있으니 오케이, 이십 개가 맞아. 괜찮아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참이 되겠습니다.